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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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설픈
어설픈 카운셀러입니다.
어설픈 카운셀러입니다.
카운셀러입니다.
오늘 어설픈 카운셀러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요. 일단 먼저 우리 선생님들 소개부터 간단하게 하고 또 그 다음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현진쌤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 우리 가족이라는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이름은 이현진이고, 네, 상담사예요. 반갑습니다.
와! 네, 우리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헤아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상담을 하고 있는 박유선이라고 하고요. 제가 관심 있는 건 가족인데, 어, 가족들을 잘 세우고 돕는 상담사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성장 중인 상담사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어, 마음의 안따입니다. 유튜브 천 명 넘는 구독자를 네, <laughs> 보유하고 있고, 네, 그렇죠.
최다 구독자. 네.
그리고 세종에서 이제 마음의 안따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상담사이고요. 우리 그 이번 어설픈 카운셀러가 좀 시작이 되면서 이제 관계에 대한 어떤 핵심적인 주제들을 가지고 또 다양한 분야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네, 저희가 이렇게 좀 모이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 오늘 이제 관계에 대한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네.
네,
할게요.
네네.
네,
관계, 우리 유선쌤이 생각하는 관계, 네, 사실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관계라는 게.
네, 관계.
네, 관계는 혹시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나 되게 부연 설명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마음도 느끼고 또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정작 제 관계에 어려움들이 있는 걸 확인하면서 아, 이 관계에 대해서 내가 말할 자격이 있나?
음. 음.
이런 스스로 자꾸 점검하게 되는 시간들을 갖게 되더라고요.
음. 한마디만 해도 돼요?
네.
아니, 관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없고 그런 게 어딨어요. 저, 저 그렇게 했으면 저 진짜 자격 없어요. <laughs> 진짜 자격
아!
야, 너희들만 자격 없냐?
없어요. 어.
<laughs> 나도 자격 없지.
어, 지금 자격 없기로
맞아.
네.
말하면 다 마찬가지죠.
맞아요, 맞아요.
누구나 다 고민하고 살기 때문에 그만큼 할 수 있는 얘기가 더 많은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맞아요. 근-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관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 하다가 어, 생각이 든 게 관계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질문을 좀 먼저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음,
음.
관계를 잘 하려면 감정 조절을 먼저 잘 해야 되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음.
근데 감정 조절을 잘 하려면 결국은 자기 이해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관계라는 건 곧 자기 자신을 이구나.
음. 맞아요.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감정 조절 잘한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감정 조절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한 번에 되는 건 아니지만 계속 연습하고 또 노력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은 관계에는 조금 연습이 전제가 되어 있어야 되네요.
완전 완전 연습이죠. 완, 응.
처음부터 뭐 관계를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죠?
맞아요.
네, 근데 좀 타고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려운 사람이 더 있기도 하고, 뭐
음, 음.
음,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관계는 막 만나는 사람 다 다른데 다 일괄적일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네, 그때그때 다른 모습이 내가 나타나고, 누구냐
네.
음,
만나냐에 따라. 그래서 관계는 다양한 상황에서 많이 연습하고 조금씩 성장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이렇게 질문 던져주시니까 좀 했던 생각들이 떠오르는 게 있는데, 결국 관계는 상대방이 필요한 거고, 비춰주는 대상이 필요한 거잖아요.
음, 음,
네네.
그쵸.
그래서 관계를 하지 않으면 내가 누구인지 인식조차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관계라는 단어 자체에는 이미 공동체, 그리고 대상이 좀 전제되어 있는 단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자기 자신을 비춰줄 수 있는 대상이 없을 때는 관계를 훈련할 수도 없고, 관계 안에서 성장할 수도 없고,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럼 자기 자신의 성장도 있을 수 없는 이런 점들이 있지 않나.
음.
네, 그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관계를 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정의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음, 웰빙.
관계를 좀 정의한다면, 네.
웰빙이다.
웰빙이다.
네.
네.
음,
나로서 잘 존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이기도 하고, 내 행복에 좀 좌지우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집안이 어, 어수선하면 밖에 나와서 하는 일도 잘 안 돼.
그쵸.
예, 남편이랑 싸웠어. 그러면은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그런 게 관계는 내가 좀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내가 하는 일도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 내, 어, 나를 좀 비춰주는 사람이 나를 어떻게 봐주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관계는 나의 행복과 관련 있다. 웰빙과 관련 있다.
음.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안 그래요? 선생님?
아, 그쵸. 그런 이제 관계에 대한 우리가 정의를 이제 뭔가 이렇게 절대적인 뭐
그죠? 음, 그쵸, 그쵸.
음,
내용을 가지고 관계를 정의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쵸, 그쵸.
각자 우리 선생님들마다 이제 정의하는 그런 부분들이 다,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웰빙이라는 말도 뭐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찌됐건 내가 행복해야 되고, 내가 건강해야 되고, 내가 좋아야 되고 하는 것이 기정사실이니까요.
네, 네. 음. 맞아요. 근데 나만 행복하고 관계 맺고 있는 다른 사람은 불행하고 이건 좀 공존이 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 관계에 대한 정의를 좀 개인의 웰빙보다는 우리의 웰빙,
응. 네, 네. 모두의.
음,
그렇죠. 그렇죠.
웰빙이라고 좀 정의를 해보면 더 좋지 않나요?
응. 같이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 사람은 지금 너무 불행한데 나는 행복하다는 게 성립이 좀 잘 안 되는?
네,
네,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관계는.
음.
네.
훌륭한, 네.
관계는 모두의 웰빙이다.
모두 웰빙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건강하게 흘러가려면 좋은 관계를 맺는 사람들, 좋은 우정과 좋은 그런 게 많아야
음, 음,
음,
건강하게 돌아가는 거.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네,
맞아요.
요즘에 좀 파편화되는 삶들이 좀 어, 많이 안타깝고 걱정스러운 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럼 우리는 웰빙인가요, 지금?
우리요? 우리 오늘 완전 우리 완전 웰빙이죠.
웰빙으로 나아가고 있나요?
선생님 오늘 시작부터 우리가 옷을 얘기, <laughs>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초록색 의자에 맞게 옷 예, 입고 저 노란색 노란색 이게 그레이 이거 진짜 짠 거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아, 예.
근데 이게 되잖아요. 네.
아, 이게 우연인데, 이렇게.
어, 우연인데 우리 진짜 오, 오자마자 놀랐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네.
근데 저는 그거를 못 봤어요.
네.
인식 자체를 못 했다고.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선생님이 한 거죠.
제 눈에 그것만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우리는 이제 지금 웰빙으로 시작하고 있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아, 훌륭한
아,
있죠.
답변이시네요. 네.
그러면 하주안 선생님 생각하시는 관계는
네.
음, 음,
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관계를 굉장히 심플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 관계는 둘이 하는 거다.
네. 음,
음.
그러니까 관계는 혼자 할 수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둘이 잘해야만 하는 것이다.
아, 서로 노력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네, 서로 노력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관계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열심 있게 하더라도 상대가 그거에 대해서 전혀 받아주지 않거나 또 그게 이제 서로 이제 반응이 없으면
음, 음.
음,
그거는 관계가 이제 맺어진다라고 하는 또 관계가 유지된다라고 하는 그런 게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나도 잘해야 되고 너도 잘해야 되는 거다.
맞아요, 맞아요.
예.
음,
맞아요.
근데 물론 이제 그 관계의 정의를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거기에 더하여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좀 관계를 해 나가야 되냐.
음,
음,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계속해서 고민해보고 또
음,
음,
여기 안에서 좀 함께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다.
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음, 맞아요.
네네. 근데 그 저는 이제 관계가 둘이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관계 안 어려우세요?
어,
어렵죠. 어려워요.
저는
나는 그런 의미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어렵다고.
아닌데
<laughs>
예, 예,
상대방이 오해하고 내가 하는 거를 그대로 받아주지 못할 때 오해가 생겨서 이해하기 어렵고.
음, 맞아요.
네.
네.
근데 여기에서 좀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이렇게 어렵고 힘든 관계 또 둘이 해야 되고 뭐 건강 우리가 웰빙을 이루어야 되고 또 감정의 어떤 정화를 하고 자기 이해를 하고 막 이런 것들이 결과론적으로는 우리가 관계를 이제 정의하면서 들어가는데 이렇게 어려운 관계를 좀 왜 해야 되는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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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핵 개인화가 되면서 관계 뭐 필요해?
음,
그러면서 이제 혼자 뭐 그냥
음,
음,
독자적으로 살아가는 어 사람 없어도 돼.
음, 음, 네, 네.
난 필요 없어. 근데 이런 어떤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 관계를 외치고 또 관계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게 굉장히 진부한 얘기가 아닐까.
어, 맞아요.
예,
음,
보시는 분들 중에는 진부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어떤 분들은 어, 별로 관계에 대한 욕구가 많지 않다.
음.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음.
욕구적인 측면에서도 뭐 소속 욕구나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현저히 욕구 자체가 없으신 분들, 아니 뭐
있죠, 있죠.
음,
아예 없는, 없다기보다는 좀 떨어져 있는
음.
낮으신 분들.
그렇죠. 낮은 분들도 있죠.
분들이 예, 있잖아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낮은 분들이라도 관계없이 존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우리가 이미 태어났을 때부터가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났잖아요. 관계가 아니면은 그런 생명도 생기지 않고, 그리고 생존을 일단 못하죠.
음, 네, 네,
어, 엄마가 돌봐주고 먹여주고 뭐 기저귀 갈아주고 이런 걸 하지 않으면 생존 자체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 살게 되는 존재가 음, 인간이니까 최소한의 관계는 맺을 수밖에 없고
음, 음,
음.
네,
필요하고. 네, 그렇다.
그러니까 소속감의 욕구가 낮은 분들이 관계를 안 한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음,
음,
음, 음,
사실 소속감의 욕구를 해결하고 그리고 누군가 관계 맺고 싶어하는 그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애완동물,
음,
네, 네.
애완식물을 키운다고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음,
음.
같아요.
음, 그럴 수 있다.
저도 키워요, 선생님.
모르, 네, 어, 저도 키워요.
네.
저만 안 키워요?
<laughs> 거긴 애를 키워요.
어, 아, 네. 아니, 난, 나만 애 키우구나.
아, 저도 애를, 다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네,
어, 어,
아니, 그걸 떠나서 이제 혼자 살아도 괜찮고 나는 아무도 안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관계 속에서 살고 있지 않다라고 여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식물과 동물, 그리고 미물과도 다 관계하는 사이라고
음,
네네,
느끼거든요. 근데 사람이라는 대상과 관계를 안 할 뿐이지 모두 다 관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작은 미물이랑이라도 교감을 하고 관계를 맺어야 살아남거든요.
네네.
음, 음,
그래서 애완동물 더 많이 키우는 것 같고 일 인 가구가 늘어나는 이 추세에 또 오히려 애완동물이나 애완식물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건 그 방법으로 관계 욕구를 해결하고 있다라고도 전 좀
음,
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음,
그러니까 어쨌든 관계 욕구는 누구나 있고 그거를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고 사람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이제 충족하려고 하는 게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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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들은 누군가를 돌보거나 뭔가를 살핌으로써 이제 그런 자기 존재를 인식할 수 있다.
그쵸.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음,
음, 음. 좀 앞으로 저희가 어떤 좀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볼 수 있는지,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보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고, 궁금해하지 않을 수도
음.
음.
있겠지만, 또 저희의 어떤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데, <laughs> 아, 그건 네 생각이고.
궁금해할 거라고 하시죠.
<laughs>
아, 네.
네.
음, 네.
그죠.
궁금하죠?
네, 맞아요. 그럴 수
음,
네.
있는데요. 좀 어떤 것들을 좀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음,
선생님은 어떤 관계를 좀 먼저 얘기하고 싶으신가요?
어, 우리가 어떤 궁극적 실제에 관련한 그런 어떤 관계들도 좀 얘기도 나누고 싶고, 네.
음, 음. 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궁극적
궁극적 실제.
아, 궁,
실제의 관계는 무슨
<laughs>
예를
관계인가요?
네.
들면 뭐 사람들이 종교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laughs>
아, 네네.
있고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아.
영적인 관계.
네, 영적이 너무 어렵잖아요, 영적인 게.
궁극적이 더 어려워요. <laughs> 안 그래요?
뭐 절대자와의 그런 내가 뭐 이게 믿고 따르고 하는 게 그것이 이제
아, 신과의 관계를
음,
네, 신과의 관계인데
이야기하시는 거요?
네.
사람들마다 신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다 다르잖아요.
네, 네, 네.
다르죠. 네.
종교마다 다 다르고요.
네.
좀 선생님들은 어떤 것들을 좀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원래 이제 가족이니까, 네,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배우자와의 관계 어떻게 하면 더 잘 지낼 수 있을까?
예,
네, 그런 거 좀 많이 얘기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부모님과 관계?
부모님 관계.
음,
네, 제가 얼마 전에 올린 것도 이제 성인 자녀로서 나이 드신 부모님과 관계를 좀 재정비하는 거에 대한 얘기?
예, 음, 음,
이 부분도 좀 관심이
음,
네.
있고.
부모님과의 관계 중요하죠. 근데 왜 이렇게 저는 안 하고 싶을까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역전이? <laughs> 네. 그리고 또 자녀와의 관계.
아, 왜냐하면 너 자녀와의 관계.
네. 자녀도, 네. 엄청 많은 그 역동을, 마음에 그, 이런, 일으키는
네,
맞아요.
관계잖아요. 그래서 과-
맞아요.
네네.
자녀와의 관계. 네.
음,
얘기하고 싶고. 선생님은요?
저도 되게 가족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런 것도 하고 싶은 건 당연한 거고, 저는 또 요즘 관심이 있는 게 온라인 안에서의 관계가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음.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그 관계 안에서 실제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온라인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이 관계의 균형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에 대한
음,
음,
이야기.
음, 음.
온라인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인생에 되게 중요한 사람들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네.
정말 중요하죠. 우리도 온라인으로 만났다고요.
근데 여기가 그렇게 만난 사이고, 그러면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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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도 뭐 선생님
네,
맞아, 맞아, 맞아.
뭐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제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
깊은 관계가 됐는데요.
네. 그러니까 온라인 관계를 어떻게 맺어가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눠보면 참 재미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음, 그렇네.
네.
뿐만 아니라 뭐 관계 우정도 있고요.
음,
음,
많잖아요.
음,
네네.
네, 그런 이야기들도 나눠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러니까 결국 얘기를 들어보니까 관계에 대한 모든 것을 다 해야 되네요.
음. 네, 네, 네. 앞으로 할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네,
네.
많아, 많아.
그러니까 관계는 사실 생존인 것
어,
아, 생존.
같아요.
어, 결국 생존으로,
네,
네.
음,
살아내는 데 있어서 관계는 떼어놓을 수 없는
음,
음, 네.
이야기이기 때문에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사실 상담 현장에 오시는 모든 호소 문제의 대부분이
맞아.
다 관계죠, 사실.
그죠. 관계지.
관계죠.
네.
대인 관계죠.
네, 대인 관계 문제로 오시는 거기 때문에 그걸 떼어놓고서는 어,
음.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어설픈 카운셀러가 시작되면서, <laughs> 네, 네, 어카, 이제 여러분들이 어카님들인데, 관계에 대한 좀 이제 고민이나 아니면
억하, 억하, 억하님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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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 부분이 궁금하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좀 댓글로도 소통을 해주시면 저희가 딱 그 화면에다가 딱 댓글 딱 대문짝만하게 넣어놓고, 네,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정답을 드리는 건 아니죠.
음, 너무 좋아요. 네. 아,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네.
왜 우리가 뭐 정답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 아니니까 사람들은 그래서 함께 좀 논의하고 이야기하고
없죠, 없죠. 네.
네, 네,
음, 그러네요.
하는 시간들을 가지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그 오늘 이제 처음 영상 저희가 찍었는데 어떠세요?
재밌네요.
어, 재밌다.
어, 재밌으세요? 네, 재밌으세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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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겁나 재밌네요.
선생님은요?
<laughs> 아, 재밌고,
다행이다.
<laughs> 네.
뒤로 갈수록 긴장이 좀
네, 네,
아, 네.
풀려가지고, 네.
네.
그래서.